요즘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뭔가 원칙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그게 좀 확실히 딱 정리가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오늘도 샤프슈터 박문환님 아버지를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음?
2년 내내 하락했던 종목이 요즘에는 좀 오르기도 하고 반대로 계속 올랐던 종목이 또 내리기도 하는데, 최근에 오르는 종목들 중에는 대충 엔데믹과 관련이 있다는 그런 공통점을 보이기는 하는데, 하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또 있어가지고 영 정리가 안 돼요.
음. 엔데믹 그러면 상당히 좀 굵고 강한 테마에 속해. 아무래도 지난 2년 동안 상당히 많이 핍박을 받았을 거 아니니. 눌려 있었다 보니까 시기적으로 오를 때도 강한 에너지가 좀 축적이 되어 있었을 거야. 하지만 모든 컨택 관련주들이 다 상승하는 건 아닌데 아마도 거기에는 물가라는 변수, 지금 가장 큰 변수지. 그 물가라는 변수가 개입됐기 때문일 거라고. 일단 현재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다라면 엔데믹과 관련이 있는 종목군들이 의외로 많고, 여기에서 물가에 대한 방어력이 높은 종목 혹은 물가 상승분을 소비자한테 전가시키기가 좀 유리한 종목, 그런 종목군들이 상승하는 종목이 많더라라는 거지.
그치. 아무래도 요즘은 팬데믹 시대 때는 좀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이 대부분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다들 아시는 넷플릭스가 하루 만에 35% 정도나 강하게 하락을 했죠.
어, 너무 많이 빠졌지.
반면에 그동안 약세를 보였던 여행 관련주나 항공 그리고 카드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오르고 있다는 거 다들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고 계셨을 거예요. 세계 여행 관광협회에 따르면 미국의 2년간 여행 소비 지출액 손실액은 7,550억 달러, 일자리 손실 규모는 230만 명이나 되었는데 이게 지금은 완전히 반전되고 있어요.
그렇지.
미국 여행 사이트 중에 호퍼라고 있는데요. 2022년 여행 예약률이 2021년보다 15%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카드 매출도 커지잖아요.
그렇지. 긁어야 되니까.
그죠? 긁어야 되니까. 안 그래도 이번 주에 비자 카드에서 호실적을 발표를 했단 말이죠.
그래, 그래. 봤구나.
올해 매출 전망치는 팬데믹 이전의 매출을 훨씬 더 넘어설 것이라고 예측을 했어요.
그렇지. 미국 관광산업업계에서의 자료들은 훨씬 더 드라마틱해. 미국에서 여행 예약을 한 사람이 전년 동기 대비 212%나 되고, 또 해외여행에 대한 예약도 약 한 130% 증가했다고 그래. 그러니까 실제로 여행업계에서 계속 눌려있던 수요잖아. 여행 수요라는 게 이게 실제로 터지고 있다는 거고 매출이 실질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들이 주가 상승하는 것은 당연히 이유가 된다.
팬데믹 시대 때는 여행을 가고 싶어도 강제로 못 가는 상황이었으니까 억눌려 있던 게 한 번에 터질 만도 할 것 같아.
못 갔지. 그렇지.
근데 지금 가장 강한 테마 중에서 소비재가 있잖아요. 이쪽은 내가 알기로는 팬데믹 시대 때 그다지 빠지지 않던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왜 오르는 걸까요?
아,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뭐.
예를 들면 요즘 실적 발표했던 프록터 앤 갬블스나 아니면 존슨앤존슨 같은 종목들 거의 뭐 전고점을 넘어서 거의 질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음. 어, 어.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재량 소비재하고 필수 소비재하고 좀 구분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는데, 뭐 이참에 이수가 재량 소비재와 필수 소비재의 차이를 좀 먼저 말해봐.
차이를 제가 잠깐 말씀해드릴게요.
음.
우선 재량 소비재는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소비가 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컴퓨터나 뭐 핸드폰 같은 거요. 필수 소비재는 비싸다고 해서 먹지 않을 수 없는 음식처럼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필요한 소비재예요.
오케이, 잘했어요. <laughs> 재량 소비재 같은 경우는 지난 팬데믹 때 정말 강했었지. 아무래도 뭐 집콕하는 수요가 많다 보니까 컴퓨터 수요도 많아지게 되고 때문에 뭐 엔데믹의 시대가 온다면 이들의 수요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뭐 그냥 상식적으로 접근해도 알 수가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미래에 있을 소비를 좀 미리 땡겨 했다라고 본다면 그거 다 내구재들이잖아.
그치.
그러면 그만큼 앞으로는 소비가 좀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뭐 그 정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예측이죠.
그렇지.
근데 워렌 버핏은 또 추가적으로 IBM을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음. <laughs> 그거 봤구나.
네, 봤어요. 옛날에 IBM 왕창 사가지고 또 엄청 손실이 났었는데 이번에 또 추가적으로 IBM을 구매를 했더라고요.
음. 음.
왜 구매를 한 걸까요?
그럼 내가 뭐라고 답변할 것 같아?
또 워렌 버핏한테 물어보라고 하겠죠.
아빠가 어떻게 전설인데 그분은 전설의 생각을 감히 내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겠니? 그동안 워렌 버핏이 했던 그런 투자를 감안을 해본다면 그분은 일단 떨어지는 거 두려워하진 않아. 어떤 타켓이 딱 정해지면 어?
음,
이건 싸네? 이 정도면 내가 물려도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매수할 수 있어 라는 결정이 들면 그냥 매수하시는 스타일이라서. 그리고 이제 계속 존버. <laughs> 그래서 일반적인 투자자들하고 생각이 좀 달라.
음,
사면 올라야 된다는 강박 자체가 없으신 분이야. 실제로 예전에 금융위기 때 그 금융위기라는 게 금융주들한테 위기잖아.
그치.
다들 기피했을 거 아니야. 그때 JP 모건을 사서 뭐 엄청나게 많이 남겼던 그것도 하나의 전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음.
근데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지?
재량 소비재 얘기했고 이제는 필수 소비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응. 재량 소비재보다 필수 소비재는 조금 물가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그런 경향이 있어. 그러니까 요즘 주가가 오르는 게 엔데믹이라서 오르는 게 아니라 물가가 상승해서 오른다라고 보는 게 맞지.
필수 소비재는 어쩔 수 없이 무조건 소비를 해야만 하는 것들이니까 물가가 오른 만큼 돈을 더 지불할 수밖에 없다.
음, 그렇지. 맞아.
그래서 결국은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인데, 그래 뭐 사람이 먹지 않고 살 수는 없으니까 가격이 올라도 그만큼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커피 말이야.
오케이. 음,
커피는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보통 이제 지불이 되는 거잖아.
예리해, 예리해.
아, 근데 네스프레소 가격이 되게 많이 올랐더라고.
질문 잘했어. 굉장히 정말 질문 잘했는데 커피는 물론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선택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어. 커피는 뭐다? 기호식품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한번 딱 선택을 한 사람은 그걸 좀 끊기가 어렵다라는 상품이다.
음, 어렵지.
거지. 실제로 우리 집에서 먹고 있는 네스프레소 있지. 그게 얼마 전에 원두커피 가격이 올랐다는 이유로 그 캡슐 가격을 올린 적이 있어. 그럼 매출이 떨어져야 되는데 매출이 올랐지.
오히려 올라.
왜냐면 매출 자체 개수가 떨어지질 않았어. 그러니까 샀던 사람들은 뭐 가격 올라간 거 no problem 사겠다 이거지. 이런 경우를 이제 물가 상승분을 소비자한테 잘 전가시킬 수 있는 상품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저는 커피를 못 먹지만 우리 아버지는 커피 소비를 좀 줄이셔야겠어요.
음. 그렇지. 아니, 우리 이수가 뭐 커피만 못 먹나 명품 소비도 전혀 안 하는.
아, 명품 소비는 돈이 없어서 안 하는 거고요. <laughs> 커피는 제가 카페인 때문에 못 먹는 거고요. 그리고 뭐 명품 살 돈 있으면은 투자를 해야죠.
아, 우리 이수가 지금 전체 투자 자산 순자산이 얼마 정도 되나?
갑자기요?
어.
네, 이렇게 공개적으로? <laughs> 비밀이에요.
아, 그래?
아무튼 가격을 올려도 소비자들의 반발이 없고 가격을 올리는데 문제가 없다면 오히려 물가 상승이 유리할 수도 있겠네.
그렇지. 음. 그렇지. 당연하지.
가격이 오른 만큼 매출이 늘고 그만큼 이익도 증가를 할 테니까요.
그렇지.
그래서 요즘 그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거군요.
맞아.
아무튼 가급적이면 팬데믹 시대 때 핍박을 심하게 받았던 종목들 위주로 가격 전가가 가능한 종목을 위주로 매수하면 이익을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지금 많이 털렸는데.
그건 조금 추가 설명이 필요하지 않겠니? 일반적인 투자자라면 바이러스 시대 때 핍박을 받았던 종목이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 하지만 아무리 컨택 관련주라고 할지라도 인건비 비중이 뭐 과중하게 높다던가 그러면 최근 인건비 많이 올랐잖아. 이런 경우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지. 지난주에 HCA 헬스케어라는 종목 왕창 떨어졌지. 뭐 한 20% 이상 떨어진 것 같은데 이 회사는 미국에서 병원 체인 업체야. 지금까지 바이러스 시대 때는 이른바 비대면 진료라고 그러지. 그냥 전화로 그런 비대면 진료가 많았었는데 이젠 대면 진료로 전환되면서 좋아질 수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
그치, 그치.
그런데 이 회사가 왜 빠졌겠니?
인건비 때문에.
그래, 이제 컨택의 시대로 오면서 매출은 실제로 크게 증가했어. 그런데 인건비가 어마무지하게 오른 거야. 기본적으로 병원에서는 간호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아무래도 임금 수준이, 그렇지, 급여 수준이 높은 사람들로 구성될 수밖에 없는 환경 때문에 인건비 상승을 감히 예측하지 못했던 거지.
급여가 높으니까. 근데 그런 이론이라면 유류비도 크게 올랐고 인건비도 크게 상승을 했으니까 여행주나 항공주는 또 오르지 않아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음? 다 예리해. 질문 잘했는데 그것도 소비자들의 선택에 의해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 이 세상 전체 GDP에 여행업이라고 하는 것이 한 10% 정도 차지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잖아. 사람들은 힘들게 일을 하고 자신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여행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거든. 이수는 좀 알뜰한 편인데 여행 가면 어떻게 잘 쓰는 편이니?
여행 가면 아무래도 여행 가서까지 막 아끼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아.
여행 가면.
여행지에선 조금 후하게 쓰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어쨌든 보통 그렇게들 다들 하지. 실제로 어떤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여행에서 뭐 유류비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그래서 항공비가 오를 텐데 그래도 여행하겠느냐라는 질문을 했었어. 거기에 대해서 대부분의 여행을 원하는 사람들이 그래, 콜, 나도 가겠다. 그래도 여행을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 소비자들의 생각, 선택이 중요한 거야. 높아진 경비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비용들을 소비자들한테 전가시켰을 때 소비자가 기꺼이 그것을 지불할 용의가 있느냐, 이런 종목을, 이런 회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지. 앞서 필수 소비재는 뭐라고?
비싸든지 말든지.
비싸든 말든 무조건 사야 된다. 밥을 안 먹을 수 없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물가 상승분을 몽땅 다 소비자들한테 전가시킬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좋다라는 거지.
되게 중요한 말이다.
음,
요즘에 주식 선택하기가 굉장히 혼란스러웠거든요. 너무 많이 빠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좀 혼란스러웠는데 정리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오케이.
우선은 팬데믹 시대 때 힘들었던 종목들 중에서 매출이 현저하게 늘어나는 기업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소비자들한테 그게 이제 전가가 가능한지의 여부를 살펴보라는 거잖아.
음.
거기까지는 또 알겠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보죠?
아, 그건 간단한데?
그게 뭐 간단하죠?
그냥 네가 간단하게 상상을 한번 해봐봐. 얼마 전에 갭 실적 발표한 거 알지? 그때 많이 떨어졌어. 왜 떨어졌겠니? 그거 간단해. 비용이 늘어났는데 그걸 소비자들한테 전가하지 못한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좀 잘 구분할 수가 있냐고요.
집요해. <laughs> 그냥 너한테 물어보면 돼. 너 자신한테.
나한테.
예를 들어서 이수가 청바지를 사려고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50%가 올라 있어. 그럼 너 같으면 사겠니? 아니면 조금 더 생각해 보겠니?
안 살 거야.
아, 그래, 그거야. 갑작스럽게 가격이 올랐는데 나 스스로한테 물어봐서 충분히 수용을 하겠느냐 아니면 거절하겠느냐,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가 갔어요.
음, 오케이.
정리 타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는 업종의 공통점들을 살펴보면 엔데믹 관련주, 인플레이션에 대한 방어가 가능한 종목 혹은 소비자들에게 성공적인 전가가 가능한 종목입니다. 팬데믹 시대 때 빠지지 않았던 대표적인 테마 필수 소비재가 오르는 이유는 어쩔 수 없이 소비를 해야 하는 것들이라는 이유 때문에 물가가 오른 만큼 그만큼 돈을 더 지불할 수밖에 없겠죠. 때문에 매출로 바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엔데믹이든 컨택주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라고요?
소비자들의 선택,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소비자들에게 전가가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면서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진짜 나한테 필요한가? 아닌가? 필요가 없나? 이렇게 말이에요. 오늘도 혼란한 주식시장에서 생각을 잘 정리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우리 아버지께 감사의 인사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종모양 알림 선택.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안녕!
안녕.